자, 그리고 이제 콧구멍, 콧구멍 해주러 가야겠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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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콧구멍. 이 콧구멍을 파줄 거예요, 이제. 자, 그래서 얘를 옮길 거예요. 또 기준을 어디? 이동, 아, 복사할게요. 복사. 기준이 또 얘예요. 기준이 여기에요. 잠깐만요. 윗면 가서 여기로. 자, 그랬더니 콧구멍이 완료 누르면 콧구멍 이사 왔죠, 여기. 네, 콧구멍 이사 왔어요. 그래서 얘를 살짝 복사를 해서 빼줄 거예요. 요렇게 완료. 그리고 얘를 평면화할 거예요. 삼 차원의 평면화. 그리고 돌출 얘는 한 이십으로 할 거예요. 이십. 그리고 네 개의 선형이 떴지요, 여기. 걔는 delete. 그리고 얘를 클릭하면 얘는 solid. 네, 이제 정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요 자리에다가 얘를 이제 갖다 넣을 거예요. 얘를 옮겨. 편집하기에서 이동. 끝점. 여기에 끝점. 요렇게. 그러고서 삼 차원 가볼게요. 어떻게 됐나? 자, 우리 분할에 가서, 아니, 윗면에 가서, 자, 여기 있는 애, 얘네들은 안 보이게 숨겨요. 여기 이 차원 수정에 가면 숨기기 있죠? 거기 나무가 두 개 있는데 노란색 나무 클릭 없앴어요, 이제. 그래서 얘만 남길 거예요. 그래서 삼 차원에 가서 보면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그래서 앞면에 가서 이제 다시 앞면으로 가서 요렇게 영역 재배치를 해주고 얘를 밑으로 살짝 이동할 거예요. 이동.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교차점. 자, 여기 교차점입니다. 거기서부터 내려가기를 삼 밀리미터. 여기에다 삼 밀리미터를 누르고 밑으로. 어? 잘못됐네요. 취소. 자, 얘가 지금 끝이 여기네요. 어, 선생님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얘를 다시 앞면, 아, 윗면이네요. 앞면. 미안, 미안. 자, 여기서 일 밀리미터만 올릴 거예요. 아, 선생님이 이 바닥에다 댄 줄 몰랐어요. 이동. 얼만큼? 일 밀리미터. 여기에 가서 이를 쓰는 거예요. 컨트롤 취소. 다시, 다시, 다시. 자, 얘를 누르, 얘를 누르고 이동. 얼마? 일 밀리미터. 그러면 여기에 가면, 여기에 가면 일 밀리미터라고 써질 거예요. 이제 일 밀리미터 됐죠? 노는 거예요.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이제 삼 차원에 가서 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삼 밀리미터만큼만 뚫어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삼 차원에 가서 연산하기, 차집합. 그러면 어, 취소, 잠깐 잠깐 이게 노란색이면 안 돼요. 자, 흰색으로 다시 만들고 삼 차원 수정에 가서 차집합. 얘를 얘로 빵꾸 뚫어줘. 자, 이렇게 빵꾸 뚫었죠. 얘 색깔 바꿀게요. 기본으로. 자, 그래서 가서 보면 요 밑에가 이렇게 빵꾸가 뚫려 있어요. 자, 그럼 콧구멍은 어떻게 됐나 볼까요? 콧구멍? 콧구멍이 근데 잘라버렸어요. 다시. 다시 해야 해요, 그럼. 자, 이 콧구멍이 아까 윗면에 가서 이 콧구멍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차집합 한 다음에 우리 합시다. 그래서 네, 차집합 할 거예요. 연산하기. 아, 얘 빨간색 하지 말고 기본으로 할게요. 눈이 피곤해요. 연산하기에 가서 얘를 선택하고 얘를 선택하면 콧구멍 뽕 뚫렸죠, 지금?
이 시점에서 퀴즈! 우리는 콧구멍을 뽕 뚫기 위해서 무슨 명령어를 사용했을까요?
아, 근데 얘가 뭐가 또 있었네, 여기.
자, 얘는 없애줍시다. 자, 없앴더니 이렇게 콧구멍이 깨끗하게 됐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뭘 붙여줘야 돼요? 예, 코, 콧구멍, 코털 얘를 옮겨줘야죠. 이제 편집하기에 가서 이동, 끝점 여기 갖다 딱 놓고, 네, 그럼 콧구멍이 이제 생겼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떡하냐? 아까 그린 그 타원을 이제 여기다 갖다 해서 빼줘야 되죠.